안녕하십니까, 털러TV 털러 이재정입니다. 드디어 아이언락의 새로운 플레이트가 출시되었습니다. 어떤 플레이트가 출시되었냐면, 일단 최근에 나온 이 허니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아이언락에서 스프링 플레이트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와우. 그래서 제가 오! 받아왔어. 스프링 플레이트 바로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와, 일단은 제품을 열었을 때는 엄청난 막 큰 차이점은 없어요. 이거 좀 신기하게 생겼다. 오, 이런 식으로 유압이 달려있고, 뒤집어 까보면 이거 봐봐. 오, 와, 일단 볼트랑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구성이. 자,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트가 구성되어 있어요. 아이언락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물어 직접 물어봤어. 이게 기존에 있던 거랑 차이점이 뭐냐 하니까 뭐 엄청난 차이점은 없대. 하지만 나보고 뭐라 했는 줄 알아?
뭐라는데?
선수는 무조건 써야 된대. 그래서 내가 왜? 이 초가 빨라진대. 어? <laughs> 그래서
이 퍼센트를 마시는 거네요, 거의.
네?
이 퍼센트, 이 초를 단축하니까 이 퍼센트를 마시는 거네요. 네.
<laughs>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던 거랑 그렇게 별 다른 점은 없어요. 이렇게 이런 방식도 똑같고 엘씨 타입도 똑같고, 다만 바뀌었다. 그래서 우리가 턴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튕겨져 나가는, 밀어주는 느낌? 우리가 힘을 많이 안 써도 플레이트가 힘을 대신 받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얼마나 좋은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제가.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손이 너무 시려워요. 지금 이 아이언락의 새로운 스프링 플레이트를 이제 타보려고 하는데, 사람들 말로는 굉장히 반발력도 좋고 보드를 캠버 역할을 되게 더 잘 잡아준다, 더 좋다라고 하는데 그 말이 진짜 맞는지 제가 한번 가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실까요?
어? 어? 어. 느낌이 되게 신기한데? 내가 라이딩 하면서 여기가 지금 단차가 되게 있잖아.
네.
그치? 플레이트가 약간 아이솔레이션 쓰는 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
아니, 제가 아이솔레이션을 안 써서.
아, 그래? 아이솔레이션이라고 이제 상판에서 떨어져 있는 더비가 있어, 플레이트가.
네.
그게 이제 단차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보드를 떨림을 되게 막아, 많이 막아준단 말이야. 얘도 약간의 그런 느낌이 있어.
음.
단차 부분에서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을 낮춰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 이거 괜찮은데요? 아, 한 번만 더 타볼게요. 일단 지금 이제 두 번째 라이딩을 할 건데, 제가 이번에는 테스트도 해볼 겸 단차가 있는 곳만 찾아서 타볼게요. 여기 보면 지금 듀크 코스인데 위에 한번 찍어줄 수 있겠어요? 지금 코스가 단차가 엄청 심해요, 보면은. 그쵸?
네.
어. 일부러 단차가 조금 있는 방향으로 살짝 위험하지만 플레이트를 <laughs> 실험해 봐야 되기 때문에 털러가 희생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거기 단차 있던데. 오. 오.
오! 와! 봤어?
네. 어제 단차 있던데?
여기가 코스가 생각보다 이렇게 돼 있어.
네. 깔끔하게 봤던데.
그치 그치.
네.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되게 정설이 잘 돼 있는 코스 타는 느낌.
단차가 좀 세던데요?
지금 플레이트가 다 받아주고 있어. 아, 괜찮네. 아, 아이언락 사고친 것 같은데? 아, 이게 확실히 반발력이 있네. 튕겨져 나가는 느낌이랑 받아주는 느낌이랑. 그 본사 말대로 이거 쓰면은 진짜 초가 영 점 오 초에서 이 초 사이에, 아, 이게 좀 비현실적이긴 해요. 좀 저한테 과하게 뭉친 것 같긴 한데, 그냥 카빙할 때 굉장히 안정감이 들었고, 다만 제가 느낀 점에서는 슬라이딩 할 때는 조금 이질감이 들었어요. 하지만 슬라이딩에서 카빙으로 넘어갈 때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제가 카빙이 엄청 약한 편인데 지금 카빙을 하면서 안정감을 많이 받고 카빙을 탔습니다. 이걸로 저는 기선전을 준비해도 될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 어, 너무 좋았어요.
스노보드 유튜브 채널 운영 중이고요. 스노보드 꿀팁이 가능한 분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한스키 프로장님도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몬스터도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자, 참고로 오늘 잠깐 이벤트예요. 몬스터 스티커 싹 다 내려주시거든요.
아, 오늘 이렇게 재밌게 새로운 플레이트 리뷰를 하면서 보드를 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놀랐고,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 해봤으면 좋겠고, 이제 아이언락에서 선오더 공지를 올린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언락 코리아 인스타 아이디로 들어가셔서 선오더 예약 기간에 선오더를 꼭 하셔가지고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탔고 아이언락하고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지원해주신 아이언락 대표님한테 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자, 여러분도 많이 아이언락 사랑해 주십시오. 안녕.
화이팅!